할렐루야. 오늘 또 하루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말씀 두 번째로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에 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세상을 살다 보면 누군가를 선택하기도 하고 반대로 누군가에 의해 선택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선택에는 항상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들 중에서 우리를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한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첫째는 사 절에 보니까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한 이유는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택했다고 말합니다. 여기 거룩함이란 세상의 부정한 것과 구별되어서 하나님께 봉헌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흠이 없다는 말은 도덕적, 종교적으로 허물이 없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죽어야 마땅한 죄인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함으로 하나님께로부터 구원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로 구별되었습니다. 이제 성도들은 자신의 언어와 생활이 하나님께서 흠향하실 수 있는 거룩하고 흠이 없는 그러한 삶을 살도록 힘써야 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선택한 이유는 육 절에 보니까 거저주신 영광의 은혜를 찬미케 하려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했다고 말합니다. 육 절 말씀 보면 우리에게 거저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려는 것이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한 두 번째 이유는 죄인을 은혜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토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해 주었습니다. 우리들은 이 세상에 살지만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영광을 찬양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한 이유는 하나님의 기업이 되게 하시려고 선택했다고 십일 절에 말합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부끄럽지 않는 생활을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귀한 기업으로 영원한 보호와 영광의 축복을 누린다는 것을 잊지 않고 오늘 또 우리들은 하나님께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목적이 무엇인가를 바로 알고 생활합시다. 오늘 또 한날 우리의 삶 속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그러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원하고 우리들은 하나님의 기업임을 잊지 않고 오늘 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